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세훈 강사입니다. 자, 원래 오늘은 그 변액보험 원래 세 번째 강의해야 되는데 갑자기 오늘은 이 강의가 좀 삐리 꽂혀갖고 그래서 오늘 그냥 이거 했습니다. 원래 강의 이런 거는 이렇게 꽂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제가 우리 시청자, 우리 영업인 여러분들에게 좀 꼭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오전에 제가 1대1 세일즈 코칭, 그 울트라 세일즈 스쿨 수업 중에 했던 얘기인데 좀 정리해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내용이 갑자기 너무 해드리고 싶어갖고 이 내용을 합니다. 제목은 활동량이 부진한 이유. 특히 그 세일즈에서 이 마인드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마인드가. 왜 마인드가 중요할까? 멘탈이 왜 중요할까? 마인드, 멘탈, 쉐입, 뭐 다양하게 표현되는데 중요한 건 이 정신 상태, 이 마인드가 왜 중요한가? 활동량이 부진한 이유가 바로 마인드 세팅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이게 무슨 이유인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업적 영업인들 있죠? 영업이 안 되시는 분들, 힘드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영업이 힘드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활동량이 부진해요. 그럼 이런 표현을 하죠. 강사님, 제가 게을러서요. 게으른 건 여러분들 비정상이 아닙니다. 다 게을러요. 게으른 게 정상이에요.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방송 교육방송 아닙니까? 조회수 얼마나 됩니까? 구독자 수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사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 좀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방송에 왜 제가 무슨 뭐 먹방을 하기를 합니까? 뭐 남을 험담을 하기를 합니까? 뭐 연예인 뭐 가십거리 얘기를 합니까? 그죠? 다 이게 먹고 사는데 도움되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건데 구독자 수가 안 늘어나잖아요. 왜? 이게 교육방송이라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게 저질적인 거였고 막 그냥 즐기는 거, 쾌락적인 거였으면 100만 조회수 때렸죠. 빨가벗고 나서 그냥 춤추고서 막 먹방하고, 물론 제가 속옷바람으로 먹으면 누가 보겠냐 말이, 누가 보겠냐 말이긴 했습니다만, 하여튼 만약에 저질스러운 내용 막 안티한 내용, 종신보험 까고 무슨 보험 안 좋다, 보험 세일즈맨들 뭐 나쁘다 뭐 이런 거 하면 쭉쭉쭉 올라가요. 어그로 끌면. 그죠? 원래 사람들은 쾌락을 좋아해요. 쾌락적인 거. 그죠? 게으릅니다. 원래 다 게을러요. 다. 그러니까 유튜브 딱 켜서도 어쨌든 그런 쾌락적이고 유의적인 거 안 보고 이 교육방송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왜냐면 널려있는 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다 먹는 거나 뭐 놀거나 막 이런 거나 있잖아요. 무슨 뭐 애국봉, 국봉 뭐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아무튼 그 활동량이 부진한 이유가 있는 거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 이 영업을 진짜 할 일이 없어갖고 영업직을 선택하신 분들이란 모를까, 대개 자기가 자기 발로 영업 내가 해서 팔자를 좀 고쳐보겠다 오신 분 치고 게으른 사람 별로 없습니다. 왜? 게으른 사람은 여기 지원을 못해요. 왜? 게으른 사람들은 알아요. 고정급도 안 나오는, 내가 이렇게 게으른데 고정급도 안 나오는 이 영업직에 도전했다가는 쪽박차고 거지 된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게으르고 그런 사람들은 그냥 고정급 나오는 데 가갖고 탱자탱자 하면서 빨간 날 놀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지, 절대 이러한 이 근면성이 요구되는 특히 보험업이나 세일즈 업종에 도전할 수가 없어요. 이게 고정급이 없으니까. 그들이 알아요. 오면 굶어 죽는다는 걸. 그러면 어쨌든 자기 발로 보험업계나 이 세일즈 업계에 조인하신 분들은 그래도 근면한 사람에 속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근면한 사람들이 왜 오면 바보가 되고 멍텅구리가 되고 저업적을 하게 되나? 왜 활동량이 부진하나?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왜냐하면 첫 번째, 전화를 안 해요. 전화를 안 한다는 이유는 전화하기 싫어해. 응? 그 왜 전화 안 할까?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내가 솔직히 저업적이야. 20콜씩 전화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죠? 20콜을 하루에 두세 번도 전화 안 할걸? 그 마음 이해합니다. 왜 전화하기 싫은 이유가 있거든. 자, 다시 활동량이 부진한 이유는 전화하기 싫어해서 그래요. 전화하기 싫어하는 이유가 있다고. 전화하기가 싫어하는 이유는 뭐냐면 유효 상담이 적거나 유효 상담 시 거절 비율이 높아서 그래요. 응? 그죠? 즉 만약에 상담을 예술로 해. 응? 상담만 들어갔다면은 그 보험회사에서 안티한 사람들을 그냥 확 보험가입시켜. 30만 원, 50만 원씩, 100만 원씩 팍팍 가입시켜. 그러면 여러분 전화 미친 듯이 하게 됩니다. 왜? 아니 거절해봐. 응. 거절이 두렵지가 않으니까. 그래 안 그렇습니까? 거절이 두렵지가 않죠. 당신이 그렇게 거절하지만 나 정상인이 만나갖고 10분만 20분만 시간 내주면 당신은 보험을 계약하게 될 거야. 내가 제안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가입하게 될 거라 자신감이 있어요. 나 상담했을 때 7, 80% 확률로 내가 고객을 내가 가입시켜. 그럼 전화 미친 듯이 합니다. 전화하는 게 즐거워져요. 왜? 전화하는 족족 돈 버니까. 돈 벌려고 온 거잖아. 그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전화하면 일단은 거절이 날라. 그죠? 거절을 무릅쓰고 어떻게 어떻게 약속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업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유효 상담이 적어. 유효 상담이 적다는 건 뭡니까? 보험 얘기를 하는 걸 두려워하는 거야. 왜? 보험 얘기 섣불리 들이댔다 또 거절 날라올 게 뻔하니까 피해버리는 거죠. 즉 기타 방문만 하는 거야. 기타 방문. 만나갖고 노닥거리거나 그냥 탱자탱자하거나 밥이나 먹거나 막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사람만 만나는 거야. 사람 만나는 목적은 니즈 환기를 하고 초회 면담하기 위한 것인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유효 상담이 없다든지, 유효 상담 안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품과 서비스, 즉 보험 얘기하기를 두려워하는 거죠. 그걸 하길 두려워하는 거야. 아니면 얘기를 해봤자 거절당하는 비율이 이 똥바가지 뒤집어 쓰는 비율이 훨씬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기 싫죠. 그죠? 왜? 만나봐야 답 안 나와. 만나봐야 답 안 나오는 걸 가지고 전화를 하자니 하기가 싫지. 전화하기가 싫으니까 활동량이 부진하고 지점이나 사무실에서 죽 때리는 시간이 많거나 찜질방에 늘어져 있거나 PC방 같이 죽쳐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PC방도 없으니까 어딘가에 짱 박혀가지고서 쓸데없는 거 하고 있죠. 모바일로 게임하고 있겠지. 그죠? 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모바일에 만약에 폰에 게임 있다. 당장 지우세요. 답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캔디 크러쉬 이런 거 있으면 당장 지우세요. 그거 있으신 분은 망한 거예요, 그냥. 그거 있으신 분은. 자, 그럼 왜 유효 상담이 적고 왜 유효 상담 시 거절 비율이 높을까? 왜 그럴까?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지금 이유를 설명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보험에 대해서 긍정적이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취급하는 제품과 서비스에서 긍정적이지가 않아. 본인 자신도 사실은 부정적이야. 엄밀히 얘기하면 이게 도대체 왜 필요한지 몰라. 응? 그러니까 대개 잘 보세요. 보험에 대해서 긍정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제품을 제안해도 작은 걸 제안해. 이게 부정적인 사람들의 공통점이에요. 큰 상품을 제안을 못해. 왜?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보험이 정말 좋은 거라면 5만 원짜리가 좋습니까? 500만 원짜리 훨씬 좋은 거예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래 안 그래? 응? 싸고 좋은 상품은 눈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눈이 없. 제가 예전에 실전에서 필드에서 영업할 때 했던 얘기입니다. 고객님, 아니 테레비, 냉장고, 세탁기 살 때 싸구려 사는 사람이 어딨냐. 자취할 때 혼자 사는 게 아닌 이상은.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결혼하면 신혼생활 때 이 백색 가전 다 비싼 거 쓰지 않습니까? 왜? 오래 쓸 거니까. 그래 안 그래? 이거 화법에 있죠? 자, 밑에 화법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거. 응? 냉장고, 테레비 이런 것들 싼 거 사는 사람 못 봤어요. 에어컨도 그렇고, 그죠? 건조기니 뭐니 100만 원 넘어가는 가전들은 다 비싼 거 삽니다. 할부로 끊어갖고 비싼 거 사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차 살 때 일부러 경차 사는 사람이 어딨어. 아주 정말 근검절약해갖고 검소하시는 분이라면 모를까. 일반적으로 차는 다 자동차도 비싼 거 사요. 분수에 넘쳐서 사서 문제지. 그죠? 빚까지 내면서. 여러분 집 살 때 일부러 소형 아파트, 소형 작은 집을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일부러 고시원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빚까지 내갖고 좋은 집 산다고. 맞아요, 안 맞아요? 맞단 말이지. 왜? 한철, 여름 한철 쓸 걸, 여름 피서철에 가서 쓸 슬리퍼나 쪼리 뭐 이런 것들은 싸구려 사는 게 맞죠. 한철 쓰고 버릴 거니까. 그러나 10년, 20년 쓸 거는 무조건 좋은 거 쓰는 거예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보험은 1, 2년 씁니까? 이게 뭐 정기보험이야? 보통 여러분들 종신보험이랄지 일반적인 보장성 보험 다 20년, 30년 죽을 때까지 쓰지 않습니까? 그걸 왜 싼 걸 하냐고. 고객들한테 똑같은 얘기입니다. 보험은 싼 거 하면 큰일 난다. 싼 거 하면. 왜냐하면 싼 건 보나마나 혜택이 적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 싸고 좋으면, 싸고 지나치게 좋은 보험사가 망하거든. 보험사도 비즈니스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사회적 기업 아니잖아. 그죠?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보험금이 많이 나가는 상품을 만들면 망해요. 그냥 이게. 그죠? 보험료 대비해서 합리적인 수준으로 보험금이 지급돼야지만 얘가 굴러간다고. 영업조직에다 수당 주고 뭐가 직원들도 급여 주고 굴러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보험도 비싼 게 좋은 거야, 원래. 비싼 게. 자, 사망보험금 5천만 원짜리가 좋은 겁니까? 사망보험 10억짜리. 아, 10억짜리 엄청 좋지. 근데 사망보험에 대해서 부정적이니까 작은 걸 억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주계약 아주 낮춰갖고 어쩔 수 없이. 주계약 빼버려주세요. 주계약이 없으면 보험계약이 안 됩니다. 그거 어쩔 수 없이 싼 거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판매하는 영업인 자신이 보험에 대해서 긍정적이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긍정적이지 않고 부정적이다 보니까 고객이 하는 거절을 수용하는 거예요. 그렇지. 나 같아도 안 할 것 같은데 넌 안 하겠지. 그러니까 아싸리 들이대도 작은 보험을 들이대는 거. 5만 원짜리, 3만 원짜리, 수당 적은 거. 큰 거 들이대면 용기가 없는 거. 영업을 10년 했어도 사망보험 10억짜리, 20억짜리 판매해본 경험 단 한 번도 없고, 보험료 사이즈도 맨날 10만 원 이하로 잔잔한 거라 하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보십시오. 삼성전자 제품 치고 싼 거 봤어요?
얘는 다 비싸잖아. 삼성전자가 왜 세계 1위 기업이냐? 휴대폰, 스마트폰 제일 비싸게 팔아먹고 제일 바가지 씌우고 그 다음에 고객 만족시키는 기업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일류 기업은 제품이 비싸요. 화장품도 여러분들 아모레퍼시픽, 설화수 무진장 비싸요. 여자분들, 남자분들은 모르시죠? 여자들 기초 화장품 무지 비쌉니다. 근데 원가 비교하면 안 비싸요. 왜? 화장품이라는 게 글리세린하고 뭐하고 물하고 수분하고 뭐 섞은 거밖에 없어. 원가가 별로 없어. 그런데 다 이게 이미지거든. 이미지. 연예인들 사갖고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 그죠? 무슨 아무리 초고 고급 화장품이라고 거기다 막 금가루로 떡을 치고 막 그냥 산삼 그냥 다 애기 쓰는 거 아니에요. 아주 요만큼 들어가 있지. 근데 이게 여러분 일류 기업들의 특징은 고객한테 바가지 씌우고 고객을 만족시켜. 삼류 기업 망하는 기업은 싸구려 상품 제공하고 고객한테 욕을 얻어먹어요. 이게 특징입니다. 다시 일류 기업은 뭐라고요? 고객한테 바가지 푹 씌워요. 마진 왕창 뽑아. 그런데 고객이 만족시킨다고. 대표적인 회사 애플, 삼성전자, 세계 일류 기업들의 특징. 그리고 삼류 기업 망하는 기업 뭡니까? 예, 싼 제품 제공하고 마진이 적으니까 또 AS가 개떡이라서 욕을 얻어먹어. 대표적인 게 여러분 중국산 제품도. 우리나라 어쨌든 중국산 제품도 AS에 부실한 경우가 많으니까 사고도 사람들이 후회하죠. 싼 걸 뭐하러 샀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나라 AS망이 안 돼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여러 번 얘기해요. 성공한 영업인들은 고객들 바가지 푹 씌워요. 또 고객을 만족시키는 거야. 어? 잘 안 되는 영업인들은 고객들한테 맨날 까이는 거예요. 가격에 비교당하고 뭐에 하면서 항상 싸구려 상품 제안합니다. 그런데 또 남는 게 없다 보니까 AS가 부실하니까 또 욕 얻어먹고 이 악순환 간단 말이죠. 즉 이 모든 것의 원인이 보험에 대해서 긍정적이지가 않은 거야. 내가 판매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긍정적이지가 못한 거예요. 그럼 이게 큰 문제를 일으켜요. 자, 여러분들 라면 하나를 끓여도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라면을 정말 이 먹는 사람한테 정말 라면 맛이 무엇인지, 라면의 진짜 맛이 무엇인지, 세계 최고의 라면을 지향하는 내가 이 맛을 보여주겠다는 정말 직업정신, 이 장인정신, 이러한 글로벌 마인드를 갖고 끓이는 사람이 있어요. 끓여 파는 사람이 있고. 근데 똑같은 라면인데, 입에서 욕이 흘러나. 내 이놈 거 내가 그냥 먹고 살기 힘들어서 억지로 끓는데 내가 그냥, 아휴, 그냥 누가 먹거나 말거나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음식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맛이 좋습니까? 무조건 1번이죠. 그죠? 내가 라면을 먹고 싶어도 처음에 끓인 사람이 요리사가 만든 걸 먹고 싶을 거란 말이죠. 그래 안 그래요? 붕어빵을 팔다 하더라도 세계적인 마인드 갖고 붕어빵을 만든 사람이 있고, 누가 처먹거나 말거나 아무런 그냥 생각 개념도 없이 그냥 그저 먹고 사느니 이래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당연히 후자는 망해요. 구두를 닦던 무엇을 팔던 그게 빵을 만들어 팔던 다 똑같습니다. 자동차를 팔던 똑같아요. 원리는. 보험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꾸 싸구려 상품 취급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보험에 대한 원리에 대한 이해와 철학이 부재하니까.
이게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몰라서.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만약에 죽다 살아나온 사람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종신보험 갈아놓은 게 있어갖고 처자식들이 다 혜택 받아서 죽다가 살아났어. 그런 사람 당연히 보험에 대한 마인드가 최고겠죠. 그래야 안 그래요? 그렇죠? 가끔 여러분들 보면 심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진짜 암에 걸렸던 분들, 그 보장금을 충분히 받았다. 이런 사람들은 마인드가 되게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보험에 대한 원리에 대한 이해와 철학이 부재한 거야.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이게. 왜? 여러분들 만약 보험이 나쁜 거라면 왜 삼성생명, 한화생명, 교보생명, 신한생명, 미래에셋생명, 왜 굴지의 보험사가 있고 미국으로 가면 메트라이프 생명, 뉴욕생명, 에퀴터블 생명보험, 악사니 뭐니 세계 굴지의 보험사 아닙니까? 그 다 부도덕한 기업들 아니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100년 넘게 보험업은 있었고 항상 전 세계 세일즈의 기둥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모든 영업의 근원이 다 보험에서 시작된 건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부도덕한 기업들 순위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보험 상품은 인류의 지혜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이 보험은 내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지, 이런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예전에 영업할 때였습니다. 영업 3년 차 했을 거예요. 술자리에서 제 동문들이, 친구들이었어요. 친구들이 다 이제 제가 보험 얘기 안 했던 친구들인데 그냥 친구들이 돈 오랜만에 만났는데 거기서 한 친구가 술자리에서 보험에 되게 안티하게 얘기하는 거야. 보험은 쓰레기라는 돈, 필요가 없다는 돈. 내가 걔한테 대놓고 그랬어요. 야, 친구야. 너 네가 지금 건강하니까 네가 그런 소리를 하는데 네가 만약에 암에 걸리면은 이 3만 원짜리 라이나 생명 암보험도 네 생명줄로 바뀐다. 그래 안 그래? 내 말 맞아 안 맞아요? 여러분 중환자실 가보면 응? 다 돈 없어서 곡소리 나잖아요. 지금 치료비 없어갖고. 맞아요 안 맞아요? 국립암센터니 요양원이 가보면은 다 이 보험 없어서 난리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슨 일만 터졌다 하면 나 보험 있어? 이 생각부터 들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보험은 굉장히 인류 역사 지혜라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 그 방송 보면 생로병사법이라 그래갖고, 생로병사법이라고 똑같은 암 진단금 3천만 원 만드는데 예금 적금이 좋아, 주식이 좋아, 보험이 좋아, 이거 설명해 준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모르신 분은 여기 화법 보세요. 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보험에 대한, 보험의 원리에 대한 이해와 철학이 부재. 그러니까 무식해서 그래, 잘 몰라서 그래요. 근데 이게 가르쳐 주는 데가 없으니까. 왜? 보험을 가입하면 보세요 여러분, 은행에는 계좌트죠, 주식은 계좌트죠, 보험은 증권 나와. 왜 증권 나온지 보면 아무도 대답을 못해. 아무도 몰라. 그죠? 맨날 하는 게 보장구속 리모델링인데 그러면 20년 나 종신보험 언제 깨야 될지 물어보면 몰라. 기준을 몰라. 여러분 보장자산, 자산, 이 숫자로 된 것들은 이 자산의 최고치가 있습니다. 그래야 안 그래요? 그죠? 그러면 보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20년 납이야. 그럼 고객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나보면 가입한 지, 다른 보험사 거 뭐 가입한 지 6개월밖에 안 됐거나 12개월밖에 안 됐거나 3년 된 사람, 5년 된 사람, 납입 만기 20년이면 19년 된 사람, 다양한 고객들이 나오는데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물어보면 다 틀려, 기준이. 그거 빨리 깰수록 좋은 거 아니야? 원리가 뭡니까? 이 대답을 못해. 응?
응? 해약환급금이 어느 정도를 참아야 돼. 그 원리가 뭡니까? 이해를 못해. 대답을 못해요. 잘 모르는 거야. 자, 대표적인 경우는 변액보험 특강 제외합니까? 변액보험 마이너스 나왔는데 펀드 세팅 어떻게 몰라. 펀드 세팅 어떻게 되는 건지, 펀드 구조가 뭔지, 자동 재배분 같은 게 왜 개념이 나온 것인지 이게 잘 모른단 말이에요. 모르니까 세일즈가 안 되는 거야. 지도 모르는 걸 판매하니까. 그죠? 여러분, 세일즈는 일종의 솔선수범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느 조직장이 지가 근태가 안 됩니다. 자기가 근태가 안 되는데 조직원들한테 일찍 나오라 그러면 누가 말 듣겠어요? 그죠? 누가 말 듣느냐고. 자, 부모가 맨날, 부모가 책을 안 읽어 공부를 안 해. 자식한테 공부하라 책 읽어라 하면 자식이 말 듣겠어요? 아빠는 해! 이렇게 바로 대들잖아요, 애들이. 그죠? 세일즈도 똑같습니다. 세일즈맨이, 그러니까 여러분 세일즈 잘하는 사람들은요, 보면 본인이 되게 좋아해요. 자기가 판매한 제품과 서비스에 미쳐 있어. 몰입해 있어. 이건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그 전독 씨 있죠? 전지적 독자 시점에서 이영자 씨가 하는 먹방 한번 보세요. 이영자 씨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 그냥 먹는 것만 생각하면 그냥 입이 찢어져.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 먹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 만나면 못 참는 거야. 얘기해주고 싶어야 되니까. 그죠? 세일즈의 고수는 마찬가지야. 자기가 너무 그걸 좋아하는 거야. 좋아하다 보니까 거절한 사람 만나면 답답한 거야. 제가 옛날에 그랬으니까. 저는 완전히 이 종신보험, 사망보험에 꽂혀있는 사람이니까 사망보험이라는 거 니즈 검사를 보면 답답한 거야. 그러니까 자꾸 전화했어요. 거절해서 자꾸 전화했어요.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보라고 자꾸 전화하고. 왜? 답답하니까. 왜? 분명히 내 얘기 들으면 하게 될 거거든, 이게. 그 진짜 내 얘기 들으면 결국 하더라고, 이 사람들이. 왜? 아주 타당하고 이치에 맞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억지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사망보험에 대한 원리는 여러분들 밑에 강의 한번 참조해보세요. 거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원리에, 이게 무형의 상품이다 보니까 또 유형도 마찬가지예요. 유형의 상품도 여러분들 이런 철학과 원리를 정확히 깨우쳐야 돼요. 내가 그래야지, 아, 이해가 돼. 그래가 좋아하는 거야. 내가 좋아야 남한테 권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다고. 자, 여러분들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이게 친한 사람 만나보면 이게 진짜 지가 좋아서 나한테 권하는, 그 사람 말귀는 정확히 못 알아들어도 느낌상 얘가 지가 좋아서 나한테 권하는 건지 지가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나한테 권하는지 알아요, 몰라? 다 알아. 그죠? 이게 지금 알고서 하는 얘기인지 아니면 어디서 들은 풍어를 가지고 얘기하는 건지 안다고. 어설프게 하는 얘기 갖고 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진짜 겪은 일을 얘기 갖고 얘기하는지 우리는 안다고. 그죠? 제 강의가 파워풀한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저는 뻥을 안 쳐요. 저는 진짜 겪은 거 내가 해본 것만 얘기하기 때문에 파워풀한 거예요, 이게. 느낌이 실리니까. 그 내 강의가 제 강의가 파워풀한 겁니다. 저는 뻥을 안 치니까. 해본 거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좀 임팩트가 떨어지는 강의는 대개는 자기가 경험해보자 남의 얘기 듣고 한 거에 편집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제 파워가 약해지고 느낌을 실는 것이 어려워지고 스토리텔링이 안 되는 것인데, 아무튼 이 보험도 일종의 솔선수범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좋아해야 돼. 이게 세일즈 원칙이에요, 원래. 지가 좋아하는 걸 해야 돼. 지가 잘 파는 거, 지가 이거 진짜 도대체 이걸 왜 안 사지? 야, 이 좋은 걸 왜 안 사지? 이러면서 시작돼야 돼. 근데 이러려면은 원리에 대한 이해와 철학이 있어야 생겨요. 저절로 원리를 이해하면 여러분들 철학이 생깁니다. 아, 나는 내가 생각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규정이라는 게 있어.
근데 그걸 이제 고객들을 소구하는 거거든요. 이게 유형이든 무형이든 똑같아. 그런데 상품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예를 들어서 이런 텀블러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보험일수록 그게 더 심해져요. 이게 무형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가입하는 즉시 혜택도 없어. 맞아, 안 맞아요? 일부러 병에 걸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역선택을 하거나 보험 사기를 치지 않는 한 일부러 막 병도 없는데 그냥 실손보험 타먹으려고 내가 일부러 병을 만들어갖고 도수치료나 뭘 일부러 받지 않는 한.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보험은 특징이 뭡니까? 무형상품인데다가 장기상품인데다가, 그러니까 장기상품이라는 건 고객한테 큰 부담을 지운다는 거예요. 당장 혜택도 없어. 그러다 보니 이 내가 취급하는 사람, 이 영업자의, 영업인의 마인드와 철학이 굉장히 중요해. 그거에 따라서 고객한테 전달력이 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가. 즉 보험에도 잘 모르는 거야. 10년을 영업해서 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오는 거야. 잘 몰라서 그래. 이게. 여러분들 이 게으른 건 뭐냐면요. 이 게으른 게 내 인생에 얼마나 데미지를 끼치는지 몰라서 게으르게 사는 거예요. 만약에 이 게으르게 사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매년 내가 원래 벌었어야 돈 몇천만 원씩 날린다고 생각하면은요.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 게을러질 수가 없어. 강사님 왜 부지런, 난 부지런하게 사는 게 왜 얼마나 중요한지 깨우친 사람이에요. 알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잘 몰라서 그러는 거라고. 몰라서. 몰라서. 응? 자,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제 사진 좀 줄일게요, 여러분들. 여기 이거. 요거. 보험의 부정적이니, 영업자가 영업인이 보험의 부정적이니, 보험의 부정적인 고객이 걸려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이게. 여러분들, 자, 부정적인 사람하고 긍정적인 사람하고 붙여놓으면 얘기가 안 통해요. 코드가 안 맞아. 맞아, 안 맞아요? 자산가하고 가난한 사람하고 붙이면 얘기가 안 통한다고. 코드가 안 맞아요, 이게. 골프에 미친 사람하고 낚시에 미친 사람하고 부딪혀놓으면 서로 얘기가 안 통해. 그죠? 여긴 낚시 얘기만 할 거고, 여기는 골프 얘기만 할 거니까. 자산가는 돈 버는 얘기만 하는데 여기는 돈 없는 얘기만 할 거니까. 돈 없는 타령만 할 거니까. 그래, 안 그래요? 영업 조직 똑같습니다. 하이퍼포머하고 로퍼머하고 만나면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할 얘기가. 서로 이렇게 교감이 안 돼. 물론 멘토링은 되겠지 하겠지만요. 그죠? 이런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코드가 맞는 사람들하고 어울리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보험의 부정적인 FC는, 영업인은 이게 주파수가 그렇게 돼갖고 보험의 부정적인 고객이 걸려. 꼭 이렇게 돼요. 응? 보험의 긍정적일 때 보험의 긍정적인 고객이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원래. 주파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험의 부정적, 평소에 보험이 부정적이니 보험의 부정적인 고객이 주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 벌어집니까? 거절에 똥바가지 뒤집어 쓰는 거지. 그죠? 마인드가, 자, 이제 이게 결론인데, 마인드가 불안한 상태에서 보험의 부정적인 고객이 자꾸 걸리니, 자, 자기가 취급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마인드가 지금 불확실해. 불안해. 과연 내가 이걸 오래 일할 수 있을지.
죄송합니다. 내가 과연 오래 일할 수 있을지, 이게 정말 다음 달, 다다음 달 확신도 별로 없고, 내가 취급하는 상품에 대해서 정말 이게 정말 고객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이게 정말 돈을 주고 쓸만한 물건인지 제품인지 확신이 없다 보니, 이런 마인드가 불안한 상태에서, 그렇지 않은 불안한 상태에서 보험에 부정적인 고객이 걸리니 거절이 칼날이요. 칼날이 쑤시면 가슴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업적은 적어지고, 맞아 안 맞아요? 마인드가 불안한 상태에서 보험에 대해서 호의적인 사람을 만나도 부족할 판국에 마인드가 불안한 상태에서 보험에 부정적인 고객이 걸리니 업적은 쪼그라들고, 업적이 쪼그라들으니 가슴은 더 움츠러들죠. 그죠? 맨날 이게 들러리 서는 인생이니까. 회사 나오면 수당 걱정해, 생활비 걱정해, 그죠? 걱정, 걱정, 걱정. 전화를 하려고 해도 걱정, 그죠? 이 엄동소란에 나가면, 이 코로나에, 사람들도 안 만나주는데, 그 가서 또 거절당하려고 생각하면 가슴 찢어지지. 엄동소란에, 그죠? 가슴이 움츠러들고. 그러니까 일은 더 하기 싫고, 그럼 활동량은 더 부진해지죠? 그리고 소득은 더 빈곤해지죠? 이 악순환에 빠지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얼굴이 병들어. 얼굴도 점점 힘이 빠지고, 주변 사람들이 무슨 걱정이 있어? 이런 얘기 듣기도 싫고, 그 사무실 나가기도 싫어. 왜? 얼굴이 어두워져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무슨 좋은 일 있어? 이게 아니야. 무슨 걱정이 있어? 이게 이런 얘기 듣기 싫으니까 사무실 나가기도 싫고, 어디 짱 박혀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가. 응? 자, 이 이야기가 지금 이 방송 듣는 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가 아니길 바랍니다. 만약에 한다면 해결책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길 바랍니다. 자, 모든 저업적 영업인들 공통점 첫 번째, 활동량이 부진해지거나 부진해요. 그 이유는 뭐라고요? 전화를 안 해. 컨택을 안 해. 고객들하고 컨택을 안 해. 응? 문자 카톡 하지면 안 돼요, 원래. 전화하는 거예요, 원래 무조건. 왜? 상담 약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사람을 안 만난다고. 사람을 만나도 유효 상담이 적거나 아니면 거절을 당하는 비율이 높아요. 그 이유는 본인이 보험, 이 제품과 서비스예요. 특히 보험에 대해서 부정적이야. 긍정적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왜 그게 부정적이냐? 지가 잘 몰라. 원리에 대해서. 그러니까 고객들의 거절에 대해서 수용하는 거예요. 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이게. 왜? 이건 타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극히 타당한 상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팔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대기업이 있는 거고. 타당한 상품인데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그 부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잘 모르고. 그 본인이 부정적이다 보니까 어떤 고객이 걸린다고요? 부정적인 고객이 걸리는 거야. 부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이 만나니까 계약이 나옵니까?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자, 그러니까 이제 마인드가 이렇게 불안한 상태에서 보험에 부정적인 고객이 자꾸 걸리니 업적은 적어지고, 업적이 적으니, 응? 가슴 움츠러들고, 활동량은 더 부진해지고, 소득도 빈곤해지고, 그 악순환에 빠지는 것이죠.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세일즈 퍼포먼스는 영업인의 마인드에 좌우돼요.
물론 연봉이 1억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 시장, 3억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매니지먼트 이렇게 바뀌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세일즈 퍼포먼스는 여러분들의 실적은 여러분들의 마인드에 의해 좌우됩니다. 근데 그 마인드는 교육으로만 강화돼요. 일류 조직은 교육 시스템이 발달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 영업 조직에서 근태가 중요한 이유, 그건 결국 교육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 정해갖고 맨날 아침만. 근데 아침에 나와서 할 게 없어. 그럼 근태 무너지는 거예요. 아침에 와서 할 게 없는 조직이면 그 근태가 무너져요. 왜? 아침에 아침잠 줄이고서 새벽같이 나왔는데 할 것도 없고 배울 것도 없어. 그럼 당연히 안 나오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영업 조직은, 일류 영업 조직은 교육 시스템이 발달돼 있어요. 특징이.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영업 시스템, 교육 시스템이 발달돼 있어요. 그럼 내가 근무하는 교육 시스템 별로다. 그럼 어떻게 하겠, 자구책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멘토링을, 영업 고수를 찾아가서 멘토링을 삼다든지, 아니면 어떤 스터디 모임을 조직한다든지, 정 안 되면 이 세일즈TV 또는 이런 영업 관련된 방송 중에서 긍정적인 것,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고취시켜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주기적으로 보시면서 학습을 병행해야 돼. 왜? 세일즈는 결국은요, 세일즈 퍼포먼스는 영업인들의 마인드. 여기서 마인드라는 건 이 마인드가 상태에서 결국 열정이 나오고, 도전의식이 나오고, 끈기가 나오고, 인내, 정성, 모든 게 이제 파생돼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태도가 형성되고. 근데 이 문제가 뭐냐, 마인드는 계속 약화돼요, 이게. 예, 원래 마인드는 이게 항상 약화돼. 시간이, 이게 시간이, 그래서 자꾸 강화시켜야 돼. 자꾸 결심해줘야 되고. 결국은 교육을 계속 받아야 한단 말이죠. 영업인의 마인드는 결국 교육으로만 강화되고, 일류 조직의 특징은 교육. 그리고 결국은 일류 영업인의 공통점은 끊임없이 학습을 해. 끊임없이 배우려고 노력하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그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지금 2020년이 이제 십몇칠밖에 안 남았죠. 한 해를 마무리할 시기입니다. 그리고 물론 지금도 이제 2020년 마감을 위해서 이 코로나에 불구하고 열심히 뛰신 분이 있겠죠. 항상 우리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져야 됩니다. 그죠? 일신, 우일신, 일취월장을 성장하셔야 됩니다. 항상 세일즈TV와 함께 일취월장 성장하시는 영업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공부하시는 영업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